이쪽은 슬슬 마무리려나? 이건 어떠려나? 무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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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무리. 이럴 수가! 이건 어떠려나?
이 몸의 연설을 똑똑히 듣도록.
이건 어떠려나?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. 소중히 써주세요. Thank you. 조심하세요. 무리 무리. 무리 무리. 이건 어떠려나? 이건 어떠려나? 소중히 써주세요. Thank you.
이 몸의 연설을 똑똑히 듣도록.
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길이라면 많이 있어요.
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조심하세요. 이건 어떠려나?
자,
무리 무리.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. 보급 받아가세요.
이건 어떠려나?
Thank you. 무리 무리. 무리 무리.
이 몸의 연설을 똑똑히 듣도록.
Thank you. 보급 받아가세요. 무리 무리. Thank you. 무리 무리.
자, 해부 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.
진심을 가득 담았어요.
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급양급 특제 오색치예요.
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.
계속 가볼까?
이 몸의 연설을 똑똑히 듣도록.
조금 슬슬 마무리려나? 진심을 가득 담았어요.
뒤는 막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길이라면 많이 있어요.
이건 어, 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길이라면 많이 있어요.
여기서부터는 지나갈 수 없어.
Thank you.
잠시 쉬어가는
진심을 가득 담았어요.
여기는 내가 지킬 테니까.
주변국 특집 오색치예요.
너희는 지나갈 수 없어.
이 몸의 연설을 똑똑히 듣도록.
별거 없는데?